자, 요번에 정말 많이 기다렸죠. 요번에 십 주년에 정말 대박 이벤트들이 정말 많았었는데, 요번에 십 주년 후반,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까지는 전반이었다. 이제 후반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십 주년 후반 전설적인 영웅들의 끝없는 진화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블 퓨처파이트 지엠 나타샤예요. 십 주년 후반에서 이어지는 성장 이벤트를 확인해주세요. 성장재료 할인 이벤트를 비롯해 다양한 선물과 보너스 이벤트들로 영웅들을 강화시켜보세요. 특히 이번 패치를 통화된, 통해 강화된 윈터 솔저, 태스크마스터, 고스트를 육성하시는 건 어떨까요? 뒤질래? 겠냐? 이 성장 재료를 왜 저딴 애들한테 써요? 이건 좀 후루꾸가 아닌가. 이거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건 절대 얘네들한테 투자하지 마세요. 십 주년 후반 전설적인 영웅들 끝없는 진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주년 이벤트라고 합니다. 후반. 첫 번째, 십 주년 후반 스페셜 패스. 어, 스페셜 패스가 뭘까요? 미션 일, 뭐 하루에 한 번씩 클리어할 수 있는 이거로 해서 포인트를 얻는 거고요. 포인트를 얻어서 무엇을 얻느냐? 일반 보상만 읽어볼게요. 선택권, 육성, 프리미엄 영웅. 넷마블이 미쳤습니다. 드디어 미쳤어요. 분명 우리는 지지난주에 시작된 아카이브 이벤트에서 이 티어 프리미엄 선택권을 얻을 수 있었는데 후반부에 아, 이거 갖다가 배 안 차겠지, 바로 육성 프리미엄을 또 줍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냥 첫날부터 그냥 박아버려. 셀이 박아버립니다. 그리고 뭐 암흑 반벌치, 감자, 뭐 무지개떡, 닭털, 뭐 엠크랑 크리스탈, 골드 뭐 주고 오축! 달달하게 또 오축도 주고요. 거기에다 뭐 기타 뭐 주다가 결국엔 이십 단계 또 씨티피. 넷마블 뭐 남습니까? 미쳤습니다. 씨티피 또 줘요. 거기다가 조금 더 지르면 뭐 이런 것도 준다는데 뭐 이건 알아서 하시고요. 예, 아무튼 프리미엄 선택권과 오축 그리고 씨티피를 또 준다는 거 굉장합니다. 이건 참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십 주년 후반부 이벤트 성장 지원, 이게 진또백입니다. 이게 진짜 핵심 이벤트예요. 영웅의 성장을 지원해드려요. 오월 십사일부터 오월 이십칠일까지 티어 쓰리 성장 지원을 받든지 아니면 티어 포 성장 지원을 받든지 둘 중 하나인데, 티어 쓰리 성장 지원은 티어 쓰리뿐만이 아니라 각성도 받을 수 있고요. 티어 포 성장 지원은 티어 포 성장 지원을 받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티어 포는 지원 영웅수가 한 명, 한 명인데 지난번에 작년 블랙 프라이데이 때 했던 이벤트예요. 이게 두 번째 이벤트인데 그때는 지원 할인율이 십오 퍼센트였는데 요번엔 무려 오 퍼센트가 올라서 이십 퍼센트. 박수! 요번에는 조금 더 올랐으니까 다음에 또 블랙 프라이데이 하면 이십오 퍼센트, 아, 아닙니다. 예. 아무튼 그렇게 이게 살짝살짝 올려주는 거 너무 맛있어요. 예, 너무 맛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어, 요번에 성장 지원 티어 쓰리랑 각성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 근데 문제는 여기는 무제한이라는 거. 원래 무제한이긴 했었는데 요번에도 무제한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각성이라든지 티어 쓰리, 어, 이걸 무제한을 받든가 아니면은 티어 포 하나만 받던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겁니다. 티어 포를 하나 찍고 또 티어 쓰리 각성 무한, 이게 아니에요. 각성 무한 또는 티어 쓰리 무한을 받던지 아니면은 티어 포 성장 지원을 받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주의사항이 있어요. 여기 써있지만 일 번 티어 포 또는 티어 쓰리 성장 지원 중 한 종류만 선택 가능하고 잘못 선택했을 경우 교체의 기회가 있어요? 교체 기회가 있어? 거기 영웅을 선택하면 변경할 수 없습니다. 도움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는 순간부터 교체를 못해요. 이거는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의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이벤트 성장 지원은 태생급 영웅을 선택할 수도 있으니 많은 참여! <laughs> 태생급! 하지만 성장 방식의 차이로 인해서 태생 티어 쓰리 영웅을 포함한 일부 영웅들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태생 티어 쓰리는 널, 센트리 이런 애들이 태생 티어 쓰리죠. 근데 뭐 진그레이 아니면 타노스, 실버 서퍼, 아담 이런 애들은 더블 태생입니다. 얘네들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인게임 가이드 퀘스트 티어 포 성장 지원 미션으로 영웅이 성장 중일 경우에는 이벤트 대상으로 선택할 수 없습니다. 이거 잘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미 일반 그 성장 지원을 받고, 받고 있는 토르, 토르를 박았다고 칩시다. 토르를 받고 있는데 이벤트에서 또 토르를 박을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겹치지 않는다는 거. 근데 이벤트 성장 지원에서 토르를 받고 지금 키우고 있는 와중에 이벤트로 고를 수 있는 애는 다른 애를 고르면 얘네 둘을 동시에는 할 수 있습니다. 예, 이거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이벤트로 선택한 영웅은 인게임 콘텐츠의 지원 대상으로 선택할 수 없습니다. 이벤트 티어 포 성장 지원은 인게임 티어 포 성장 지원 미션과 동일하게 월드보스 널을 클리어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또 한무 또 질문 굉장히 올라올 것 같은데, 저는 왜 안 보여요? 왜 저는 일반 성장 저 지원, 왜 나는 이벤트 성장 지원 못 받아요? 왜 저는 눈 씻고 찾아봐도 없나요? 분명히 이거 질문 나올 건데 월드보스 널을 일 단계라도 클리어를 딱 한 번이라도 하셔야 이게 나옵니다. 예, 이미 티어 포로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은 다 깰 수 있어요. 가능합니다. 한 번 널을 클리어해 주세요. 그리고 십 주년 매일매일 골드 상자 지급. 어, 이거는 뭐 늘상 먹는 거라서. 어? 아닌가? 아, 그냥 주는 거야? 야, 이거, 이걸 그냥 준다고요? 골드 백, 십만, 이십만, 삼십, 아, 십만, 이십만, 오십만, 백만, 이백만, 삼백만, 오백만, 천만.
넷마블이 이런 그 골드가 모자라는 걸 캐치를 했나요? 골드를 이제 매일매일 어 이렇게 준다는 거 지급을 해준다네요. 그리고 십 주년 기념 칠 일 추석 또 합니다. 또 줘요! 참초권! 넷마블 장사가 됩니까? 예? 또? 또 줘요? 각성 선택권 또 줍니다. 십 주년 이벤트로 또 주기 때문에 당장 복귀해. 이래도 복귀 안 해, 이 녀석들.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잠초권을 일 일차에 받을 수 있다는 거. 이미 그래서 댓글로 또 이거 쓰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댓글로 각성 초호권 뭐 받아요? 이미 영상을 만들어 놨습니다, 선생님. 그거 보시면은 바로 해결됩니다. 예, 바로 영상을 만들어 놨어요. 따끈따끈하게 어, 일주일 전에 만들어 놨습니다. 바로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보시고 선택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성장 보너스 미션. 아, 이건 맨날 하는 거라서, 예, 이건 우리의 얘기가 아니고 그들만의 리그이기 때문에, 예, 뭐 그런가 하고 넘기시면 됩니다. 십 주년 특별 영웅 추격전 이벤트, 예, 주사위 굴리는 거고요. 모두의 마블 모두해, 모두의 퓨파 모두해, 이런 느낌이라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예, 이거 하나, 하나대로 그냥 굴리면은 이런 거 줍니다. 에너지랑 부스트 포인트, 육 레벨 고급 잠초권, 잠재력 강화권 뭐 이런 거 주니까, 예, 그냥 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웅 랭킹 이벤트, 이건 진짜 그들만의 리그라서 따로 말씀 안 드릴게요. 랭킹 배틀, 이건 그냥 하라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뭐라도 바-, 뭐라도 줍니다. 이거 티어 사 재료를 주긴 주기 때문에 내가 약해더라도 한번 도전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혹시 압니까? 하나라도 받을지. 그리고 십 주년 특별 카보나디움 파이팅 깜짝 선물! 와, 깜짝 놀랐어요. 오십 개씩이나. 아, 근데 솔직히 깜짝이라고 할 거면 오백 개 줍시다. 인간적으로. 내가 너무 지금 넷마블로 너무 빨아줬는데 할 말은 해야겠어. 오십 개가 뭐가 깜짝 놀라요, 선생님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거는, 어, 오백 개는 줘야, 어머! 씨, 넷마블이 미쳤나봐. 이, 이 말이 나오지. 오십 개 갖다가 누가 깜짝 놀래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깜짝이라는 이, 그 단어를 빼든가 아니면은 저, 오백 개로 주든가 둘 중 하나 해야지. 깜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 다시 이벤트 타임라인 서바이벌, 이거 아직도 해요? 이거 아직도 합니까? 뭐 이런 거 하는데 뭐 좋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뭐 하실 분들은 하시기 바라면 저는 안 할 것 같네요. 근데 요거 하면은 그래도 이런 재화도 얻을 수 있고 에너지도 좀 많이 얻을 수 있다라고 좀 듣긴 했어요. 저 이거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뭐 주는지 잘 기억도 안 나요. 요거는 하실 분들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썬더볼츠 이벤트 퀘스트, 아, 뭔가 하네요. 레드 가디언 마크인가요? 빨간색 테두리에 흰색 별 이벤트 토큰인데 요거를 모으면 티어 쓰리 승급권을 준다고요? 그냥 줘요? 야, 이거 있으면은 어 이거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복귀 안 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복귀하시면 루나 스노우 딸깍 한 방에 티어 투가 지급됩니다. 여러분들 그 계정에 루나 티어 투가 딸깍 한 방으로 떡금 나옵니다. 하루 만에. 거기에다가 티어 쓰리 승급권을 딱 바르면 바로 루나 티어 쓰리. 이걸 참아? 당장 복귀하세요. 각성 선택권 줬잖아. 지금 미리 복귀했으면 좀 더 맛있는 거를 먹었지만 지금 복귀해도 늦진 않았어요. 예, 지금 복귀해도 그 전에 했었던 이벤트 일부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티어 쓰리 영승권, 아 그렇지, 고급은 아니네요. <laughs> 맞아요. 채팅에서 어 고급 아닌데 어 설레발 치네. 어 그럴 수 있죠. 바로 이거 한다고 해서 루나 스-, 스노우가 티어 쓰리가 되진 않죠. 하지만 어 장비 강화 해갖고 만들 수 있잖아. 재료 아낄 수 있잖아. 음, 장비 강화까지는 해야죠. 예, 죄송합니다. 예, 제가 좀 오버를 했네요. 아무튼 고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티어 쓰리 승급권을 주니까, 예, 그래도 기분 좋아지니까 한잔 하시고요. 거기에다가 어, 십이 레벨 이것까지 쓰면 되겠네. 어, 어, 아닌가? 이거 십이 레벨 다른 건가? 아무튼 십이 레벨 고급 잠재력 강화권까지 이벤트 퀘스트 삼십 회를 완료하면 이것까지 준다. 얼마나 맛있는 맛돌이의 이벤트들이 다양하게 기대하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이 포인트들을 열심히 해서 토큰을 모아갖고 뭘 사느냐? 코믹스 프리미엄 카드 또 줘! 거기에다가 나 코믹스 카드 이미 끝났어. 차원의 씨티피. 그것도 싫어? 고급 승급권. 그것도 싫은 썩은 물이야? 아티팩트. 미쳤습니다. 예, 이건 해야 돼요. 예, 이빨 다 썩, 나 뉴비 복귀, 신규 뭐 고인물 싹 다 좋아하는 이벤트, 예, 토큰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만 하시면 됩니다. 헉! 여기서 에이전트, 유에스 에이전트 줘? 나 요번에 그 히든 퀘스트 저 티켓 두 개 모자라서 이거 못 받았는데 당장 받아야겠는걸? 이런 생각이 막 절로 드는 이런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다가 십 주년 기념 강화된 코스믹 코어 이벤트, 이건 맨날 하는 거라서 안, 안, 얘기 안 하겠습니다. 예, 코스믹 코어는 따로 얘기 안 할게요. 하지만 이벤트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분명 오늘 공지가 여러 개 올라왔거든요. 근데 너무 더우니까 에어컨을 켤게요. 말을 너무, 너무 경향되게 했었나 봐요. 너무 덥습니다. 자, 두 번째, 십 주년 후반 기념 수정 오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 아, 이건 별로 읽고 싶지 않은데요. 예, 수정을 어, 요번에 만수정을 줬는데, 어, 현질하면 오십 퍼센트를 추가 payback 해준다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기존 수정 총 지급량은 삼백오십 수정인데, 이벤트 기간 중, 어, 총 수정 지급, 한마디로 깡수정이 많다! 많이 준다! 이 정도만. 돈 쓰면 더 준대! 어, 깡수정 사라! 어, 수정, 반값 이벤트! 반값은 아니고요. 예. 아무튼, payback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십 주년 기념 토큰샵! 이건 뭡니까? 뭔가요? 어, 과금하면 토큰 준다! 어, 그런 이벤트. 이 토큰 갖다가 뭔가 뽑을 수 있다! 뭔가 살 수 있다! 이런 거고요. 삼백육십오 일 매일 티어 사! 이건, 어? 이건 아니잖아. 어, 이건 했, 이건 했던 거고. 이 차 비밀, 아, 빙고 또 해요? 빙고를 또 합니까? 예?
아, 지난번엔 만수정 갔다가 쉽게 했잖아. 요번에는 니들 돈으로 질러서 빙고해라. What? 이 차 빙고요? 예, 돈 많으신 분들은 좋아 죽겠네. 예, 뭐 이 차 빙고 한답니다. 예, 또다시 열린 그들만의 리그. 예, 돈 쓰라고. 예, 이건 뭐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그럴 수 있잖아. 넷마블도 돈 먹고 살아야 되잖아. 예. 십 주년 후반 기념 상품. 예, 저 과금에 대해서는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예, 십 주년 슈퍼딜 패키지. 이천 수정 고진권, 이 티어 고급 승급권, 유니폼 신화권, 육 고급 타깃강화권, 아티팩트 씨티피 선택권, 십 주년 기념 토큰 오십 개, 육만 오천 원? Not bad? 어, not bad. 어, 정가? 정가보다 좀 사, 사, 살짝 싼? 싼 느낌? 어, not bad? 어, 천수정, 찬란한 씨티피, 세공 프리미엄 코믹스 카드, 신화 엠블럼, 오딘의 영광 세 개요. 이천 골드요. 토큰 이백 개. 아, 이건 좀. <laughs> 아, 이거, 아, 이건 좀, 아, 이건, 이거는 좀, 어, 이건 좀, 살짝 개오반데요. 예. 이거는 좀 살짝 오바. 어, 이십만 원은 좀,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건 좀 너무 퓨파가 자신감 있게 낸 게 아닌가. 예, 이거는 참을 수가 없는데요. 예. 이건 굉장히 참을 수 없고. 십 주년 동안 놓칠 수 없는 기념 상품이래. 어, 이거 놓칠 수, 놓치면 안 되는 거래. 이거 이, 놓치면 안 되는 거. 자, 뭔가요? 십 주년 미니 릴레이. 아, 릴레이셔. 뭐야? 십 골드에 티어 투 영웅선. 좋습니다. 이게 그냥 거저 주는 거죠. 예, 지나가는 사람들 그냥 거저 주는 거예요. 예, 이거 아직 없는 뉴비 당장 받아. 이거 못 뽑아요? 영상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돼. 이건 고인물들도 절대 안 놓치는 이런 이벤트예요. 엑스맨, 어, 엑스맨까지 포함이네. 미쳤네, 이거. 수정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골드에 십 골드. 섭종 하나요? 갑자기 무서워지네요, 저도. 십 주년 미니 릴레이 샵 투 수정 천백 개에 보너스 수정 두 배. 만 이천 원? 살만해. 여기까지는 내가 갑자기 수정 만, 천 개가 필요해. 근데 만 이천 원 정가야. 근데 여기에 두 배 더블 이벤트. 나쁘지 않아. 어, 천, 천 수정 필요할 수 있잖아요. 이건 나쁘지 않아. 샵 릴레이 쓰리? 수정에 티어 고승권에 유니폼 경험치 칩에 골드백에 나쁘지 않아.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천 개가 딱 필요해. 천 개가 딱 필요한데 고승권을 준다고? 오, 이거 나쁘지 않아요. 어, 근데 문제는 이거 살려면은 이거 사야지. <laughs> 이거 사야지 구매 가능합니다. 이걸 사야지 이게 구매가 가능해요. 오해하지 마세요. 둘 중 하나 고르는 거 안 됩니다. 예, 이거를 무조건 사야지 요걸 살 수 있어요. 예, 다음. 자, 샤포 수정 천 개의 티어 쓰리 고급 승급권에 궁극의 경험치 칩 스무 개, 이백 골드, 만 이천 원. 이렇게 보면 되게 싸 보이죠. 근데 이게 정가가 만 이천 원이 아닙니다. 만 이천 원 플러스 만 이천 원 플러스 만 이천 원. 예, 총 삼만 육천 원. 네, 삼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살려면은 앞에 있는 거 두 개 사야 돼요. 두 개 사야지, 어, 고급 쓴 거 쓸 수 있는데, 뭐 수정이 필요하면서 사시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어차피 만 이천 원이라는 게요, 이 수정 정가거든요. 예, 이거 수정 정가라서, 정가로 내가 삼천 수정이 필요한데 삼만 육천 원 그냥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릴레이팩 사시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정가로 사면서 이런 걸 받는 거기 때문에. 예, 다음 십 주년 미니 릴레이 샵 파이브 이 차 잠재력 개방권의 오딘의 축복 십 수정. 너무 맛있는데요. 이건 무조건 사야 돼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거 오 번이라서 앞에 삼만 육천 원 결제를 해야지만, 네, 이걸 살 수 있다. 요거는 그냥 십 수정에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삼만 육천 원을 지르셔야 이거를 살 수 있는 자격이 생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 주년 후반 놓칠 수 없는 기회 상품 뭐가 있을까요? 십 주년 성-, 엠블렘 성장 패키지, 천수정, 엠블렘, 신학, 신기해, 그리고 엠블렘 강화, 골드 백, 십 주년 만 이천 원이요? 이건 좀 만 이천 원 주고 사기 좀 아까운데? 살짝. 어, 이거는 수정 정가라고 하기엔 좀 뭔가, 어, 손해보는 느낌. 손해보는 느낌. 다음. 십 주년 육각성 이소요? 선택권 선, 패키지요? 이거를 만 이천 원이요? 이건 안 살 것 같은데요. 예, 이건 진짜 안 살 것 같습니다. 누가 요즘 그 세트 효과 그거를 그 선택권으로 삽니까? 그냥 만들면 되지. 음, 이건 안 좋, 이건 마셔, 마셨고. 아, 이건 좀 두 번째 건 좀 약했다. 아, 근데 앞에 거는 뭐 삼만 육천 원 내가 쓸 건데 수정이 필요해서 한 삼천 원, 삼천 수정 정도, 한 사천 수정 정도 필요한데 삼만 육천 원 어디다 박을까? 하시면 여기에 쓰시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티어 쓰리 고급 승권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삼, 삼천에서 사천 수정 필요한데 삼만 육천 원 정가로 박는, 박을 거면은 뭐 깡수정을 쓰신다. 깡, 난 깡수정이 더 필요하다 하시면은 깡수정 하는 게 더 나아요. 근데 내가 딱 삼천 수정에서 사천 수정 딱 필요하다. 근데 티어 쓰리 고급 승권이야 티어 투 고급 승권? 이거가 맛있어 보이는데 그럼 이거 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어차피 빙고 사실 분도 <laughs> 사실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요, 요런 이벤트가 있으니까 굉장히 어, 전 있었던 이벤트에 비해서 작아 보일 수 있는데 전에 있는 이벤트도 아직 진행 중이거든요. 루나스노 티어 투를 주는 이벤트, 프리미엄 카드 주는 이벤트, 엠블렘, 아, 엠블렘이나 team-up 토큰 주는 거, 그리고 씨티피 그것들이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 프리미엄 이 티어 선택권 주는 이벤트는 끝났고요. 나머지 티어 사 주는 거, 만수정 주는 거는 아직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 복귀하시면, 이 영상을 보시고 복귀하시면 만수정을 줍니다.
출석마다 조금 조금씩 수정을 줘서 총 만 수정을 주고요. 거기에다가 티어 투 루나스노우를 그냥 코드만 입력해도 떡검하고 줍니다. 거기다 티어 사 선택권도 그냥 주고요. 각성 선택권도 주고요. 지금 프리미엄 선택권 육 성짜리긴 하지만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벤트에서 프리미엄 선택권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리미엄 카드, 씨티피 지금 굉장히 다양하게 주기 때문에 복귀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아서 정말 진짜 전에 있는 이벤트보단 조금 십 퍼센트 손해보지만 나머지는 지금 그대로 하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이 영상 보시면 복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